누가 라면 먹을 사람?
예, 오늘 보여드릴 건 씨유에서 나온 볼 비빔 햄 참치 주먹밥이라는 제품입니다. 저희 동네는 없는데 어저께 어, 어디 놀러 갔다가 고속도로 휴게소에 갔더니 이게 있더라고요. Ham and tuna 뭐 비빔 rice ball이랍니다. 천삼백 원이고요. 천백칠십 그램에 삼백십구 킬로칼로리인데요. 쌀, 비빔 참치 소스, 어, 뭐 햄, 참치, 대두유, 오팜 등이 들어있고 전자레인지도 한 이십 초 정도 데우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김으로 이렇게 쌓이는 제품인데요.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영양성분 보고 가봐야겠지요. 에, 당류는 이 점 칠 그램으로 상당히 낮은 편이고요. 음, 지방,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나트륨, 나트륨만 살짝 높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디서 만들었나? 청탑이라는 데서 만들었는데 이게 동네에 따라 지역 만드는 게 다른 거 보니까 전국적으로 유통은 안 되나? 정확히 모르겠네요. 자, 어떤 제품일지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데, 자, 이렇게 김처럼 생긴 주먹밥이네요. 네, 아 뜨거워. 네, 주먹, 네모난 주먹, 네모난 주먹밥인데요. 김으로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묻혀놨네요. 어, 뭐 겉보기에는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죠 뭐. 음, 괜찮습니다. 밥이 약간 그 간장으로 약간 양념된 그런 느낌이고요. 안에 보시면 참치, 참치하고 햄인가? 햄도 들었나요? 음, 참치인가 보네요. 그냥 참, 아, 햄도 들었네요. 햄도 들었는데, 어, 간도 적절하고 부드러우면서 씹히는 맛이 괜찮다고 그럴까요? 음, 괜찮네. 요즘은 그 삼각김밥에서 요렇게 이제 네모난 김밥 그렇게 변하고 하는데, 음, 씨유에서 처음 먹, 처음 먹어보는 제품인데 아주 괜찮습니다. 음, 밥은 좀 찰지고요. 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일 수도 있지만 삼각김밥이나 이런 거 쌀 때는 좀 지름밥으로 해야지 된 밥으로 하면 밥이 다 밥풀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제가 그래서 그런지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약간 좀 지름밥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쫀득쫀득한 그 약밥 같은 거. 근데, 어, 밥도 아주 적절하게 양념이 돼 있고 참치하고 햄이 아주 골고루 들어있는데, 어, 아주 조-, 좋아도 괜찮고요. 네, 아주 좀 부드러운 게 괜찮은 것 같네요.
좀 아쉽다면 씹는 맛이 전혀 없다는 거 그러는데, 입안에서 참치 녹는 맛, 햄 살짝 씹히는 맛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크기도 일반 사각김밥보다 한 일 점 오 배 이상 큰 것 같고요. 네. 특히 삼각, 삼각김밥이 요즘 한 칠팔백 원씩 하는데 가격은 비싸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싸가지고 꽤 맛있게 돼 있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